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데이터 시각화에 대해 학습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학습 목표입니다. 데이터 분석을 위한 시각화에 대해 알 수 있다. 데이터 타입에 맞는 시각화를 할 수 있다. 이번 시간 핵심 개념 체크입니다. 시각화, 상자 그림, 분포, 산점도, 바이올린 그림, 꺾은 선 그래프. 다음 데이터는 각 대학의 컴퓨터 관련 학과 일부에 대한 수시 모집 입시 결과입니다. 누군가가 컴퓨터 관련 학과의 입시 결과를 묻는다면 위 데이터 전체를 공유해주는 것이 가장 정확할 것인데요. 이러한 방법은 데이터의 수가 적은 경우는 가능할 것입니다. 하지만 데이터의 수가 많은 경우 수집된 데이터 형태로 제공하게 되면 데이터를 파악하는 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데이터 시각화란 무엇일까요?
데이터 시각화를 통해 복잡한 정보를 쉽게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패턴이나 관계를 빠르게 파악하여 더 나은 의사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데이터 시각화의 목적은 정보를 명확하고 간결하게 그리고 효과적으로 파악하여 전달하는 데 있습니다. 특히 빅데이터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시각화 기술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갖게 되었는데요. 모든 데이터를 상세히 살펴보는 것은 어렵기 때문에 데이터를 요약하고 한눈에 파악할 수 있도록 돕는 데이터 시각화는 데이터 분석가에게 필수적인 역량입니다. 그러나 모든 데이터를 동일한 방식으로 시각화할 순 없기 때문에 데이터의 특징에 맞는 적절한 그래프를 선택하여 시각화해야 합니다.
영상을 통해 데이터 시각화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데이터 시각화란 데이터 특징과 데이터 분석 결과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시각적으로 표현하고 전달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데이터 시각화를 하게 되면 변인들 간의 관계에 대한 통찰을 얻을 수 있어 데이터 분석을 하기 전에 반드시 진행하는 과정입니다. 데이터 시각화의 방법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데이터 시각화의 방법은 매우 다양합니다. 사용 목적과 데이터의 형태에 따라 상자 그림, 분포, 산점도 등의 방법을 활용합니다. 데이터를 시각적으로 표현하면 복잡한 데이터의 분포와 속성, 데이터 간의 관계를 이해하기 쉬운 방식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상자 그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Box plot은 데이터의 중앙값, 이상치, 분위수 등을 보여주는 그래프입니다. 데이터의 분포의 범위를 상자 안에 표시하고 분위수에 따른 수염과 이상치를 표시하여 데이터의 분포와 이상치 정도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Box plot 그래프의 중심에는 상자가 있으며 상자의 가운데에는 중앙값이 표시됩니다. 상자는 데이터의 25번째 백분위수인 1, 4분위수부터 75번째 백분위수인 3, 4분위수까지를 나타냅니다.
이를 통해 데이터의 중앙값과 분포의 범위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 Box plot의 위와 아래에 그려진 수염은 데이터의 전체 분포를 나타냅니다. 일반적으로 수염은 데이터의 최소값과 최대값을 나타내지만 분포의 범위를 벗어난 이상치를 표시하기도 합니다. 이상치는 일반적인 데이터 집합에서 벗어난 극단적인 값으로 데이터의 특이점을 나타냅니다. Box plot은 데이터의 분포와 이상치를 시각적으로 파악할 수 있어 데이터의 특성을 이해하는 데 유용합니다. 특히 여러 그룹이나 카테고리 간의 데이터 비교를 할 때 box plot은 그룹 간의 중앙값, 분포의 범위, 이상치 등을 비교하여 차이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의 분포와 이상치에 대한 정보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box plot은 데이터 분석의 중요한 도구 중 하나입니다.
영상을 통해 확인한 것처럼 상자 그림은 데이터의 분포 정도를 파악하기 위해 주로 사용됩니다. 상자 그림을 통해 평균, 중앙값, 표준 편차, 사분위수를 알 수 있으며 이상치에 대한 파악도 할 수 있습니다. 수치형 데이터의 분포 정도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범주형 변수의 분석을 실행하면 범주의 항목별 비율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분포입니다.
다음으로 막대 그래프는 통계를 낼 때 사물의 양을 막대 모양의 길이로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크고 작음을 한눈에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비교 분석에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막대 그래프는 세로 혹은 가로 방향으로 그릴 수 있습니다. 막대의 높이를 통해 확인하고자 하는 대상을 한눈에 비교하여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역의 인구 구성을 막대 그래프로 시각화하면 어떤 연령대가 많고 적은지 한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 막대 그래프는 데이터를 간단하게 시각화할 수 있어서 많이 사용하지만 범주의 개수가 많아지면 시각적으로 혼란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막대의 높이나 길이에 따라서 데이터가 크게 다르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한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축의 범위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로 막대 그래프, 가로 막대 그래프 외에도 하나의 막대 안에 여러 값을 나타내는 누적 막대 그래프, 여러 그룹의 값을 비교하는 데 유용한 그룹화된 막대 그래프, 두 개 이상의 값을 비교하는 데 사용되는 변화량 막대 그래프 등이 있습니다.
영상을 통해 확인한 것처럼 분포는 단일 속성에 대한 값의 분포를 확인하기 위해 실시하는 분석으로 빈도 분석을 위해 주로 사용됩니다. 그래프는 각 변수의 속성값이 데이터에 나타나는 횟수, 즉 빈도를 표시합니다. 다음은 산점도입니다.
산점도 그래프는 두 변수 간의 관계를 시각적으로 나타내기 위해 사용됩니다. 주로 연속형 변수를 가지는 데이터에서 두 변수의 상관관계, 분포, 패턴 등을 파악하는 데 유용합니다. 산점도 그래프는 X축과 Y축에 각각 두 변수의 값을 나타내고 데이터 포인트들을 점으로 표현합니다. 각 점은 두 변수의 값을 가지고 있으며 X축과 Y축의 좌표에 따라 위치가 결정됩니다. 이를 통해 데이터의 패턴, 분포, 상관관계 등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두 변수로 구성된 dataset에서 체중과 키 간의 관계를 산점도 그래프로 나타내면 각 개체가 어떤 체중과 키를 가지는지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점의 분포를 통해 체중과 키 사이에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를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점의 크기, 색상, 모양 등을 활용하여 추가적인 정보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점의 크기를 세 번째 변수의 값에 따라 다르게 설정하면 산점도 그래프의 세 변수의 관계를 한 번에 표현할 수 있는 방울 그래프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세 변수 간의 관계를 더욱 풍부하게 시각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데이터의 개수가 많을 경우 점들이 겹쳐 보일 수 있어 해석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색상이나 점의 투명도 등을 조절하여 시각적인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산점도는 두 수치형 데이터 간의 관계를 파악하기 위해 주로 사용됩니다. 다음은 바이올린 그림입니다. 바이올린 그림은 상자 그림과 비슷한 역할을 하는데요. 범주형 데이터를 기준으로 수치형 데이터의 분포 상태를 확인할 때 사용합니다. 실제 데이터를 바탕으로 표시하는 상자 그림과 달리 바이올린 그림은 기본 분포의 커널 밀도 추정을 특징으로 합니다. 다음은 꺾은선 그래프입니다.
선 그래프는 데이터의 추이와 변화를 시각적으로 보여주기 위해 사용됩니다. 주로 시간, 순서, 연속된 데이터에 대한 분석 시각화에 매우 적합한 그래프로 X축과 Y축을 갖고 있습니다. 주로 X축의 시간, 순서 또는 연속된 값들을, Y축에는 해당 시간에 대한 데이터 값을 가집니다. 선 그래프는 시간 경과에 따른 데이터의 추이를 파악하기에 특히 적합합니다. 예를 들어 일일 판매량, 월별 매출액, 연간 온도 변화 등의 데이터를 선 그래프로 표현하면 어떤 기간에 데이터가 증가하고 감소했는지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주식 가격 변동 그래프는 대표적인 선 그래프입니다. 주식 가격이 어떻게 변동하고 있는지, 그에 따른 투자 수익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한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 선 그래프의 장점 중 하나는 시계열 데이터 분석에 많이 사용되는 것입니다. 시계열 데이터는 시간에 따라 변화하는 데이터로 선 그래프는 시계열 데이터의 특성을 잘 반영하여 추세, 계절성, 주기 등의 패턴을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선 그래프는 여러 그룹의 데이터를 비교하는 데에도 유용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 회사의 매출액 추이를 한 번에 보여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데이터의 개수가 많을 경우 선이 복잡해지고 혼잡스러워질 수 있으므로 데이터의 양을 고려하여 적절한 크기로 표현해야 합니다. 선 그래프에서는 데이터의 추이를 파악하기 위해 선의 경로를 따라 시각적으로 추론해야 하기 때문에 데이터의 신뢰성과 정확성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상을 통해 확인한 것처럼 꺾은 선 그래프는 속성별 변화를 확인할 때 주로 사용하는 시각화 방법입니다. 데이터의 추이와 변화를 나타내거나 시간 간격에 따른 데이터의 추세를 시각화하는 데 주로 사용합니다. 이는 수치형 데이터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데이터 분석 도구인 오렌지 3를 활용하여 데이터 시각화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확인한 각 대학의 컴퓨터 관련 학과 일부에 대한 입시 결과 데이터입니다. 분석을 위해 위 데이터를 스프레드시트에 입력한 후 CSV 파일로 저장합니다. 오렌지 3의 데이터 카테고리에서 파일 위젯을 작업 공간에 놓고 저장한 CSV 파일을 불러옵니다. 데이터의 role은 화면과 같이 설정합니다. 데이터가 제대로 불러와졌는지 확인하기 위해 데이터 테이블 위젯 연결하여 확인합니다. 이제 시각화를 위해 Visualize 카테고리에서 Box Plot 위젯을 작업 공간에 놓고 파일 위젯과 연결합니다. Box Plot 위젯을 더블 클릭하면 화면과 같은 창이 나오는데요. 왼쪽 부분은 각종 설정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 오른쪽 부분은 분석 결과가 나타나는 부분입니다. 먼저 Variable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Variable 부분은 상자 그림을 그리기 위한 변수를 선택하는 부분입니다. 우선 수치형 데이터에 대한 분석을 진행하기 위해 교과 성적 70% 컷을 선택하면 화면과 같은 그래프가 나타나게 됩니다. 분석 결과 평균은 2.7650이고 표준 편차는 0.457임이 확인됩니다. 또한 제1 4분위수는 2.5050이며 중앙값은 2.69, 제3 4분위수는 3.05임이 확인됩니다. 왼쪽의 Subgroups는 범주형 변수에 따른 그룹별 상자 그림을 확인할 때 사용하는데요. 모집 단위에 따른 비교를 하기 위해 모집 단위를 클릭하면 그림과 같은 분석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컴퓨터 공학과가 데이터 과학과에 비해 교과 성적 70% 컷이 더 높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위 그룹으로 그룹화되면 디스플레이 부분이 활성화되는데요. 중앙값 및 평균 비교를 선택하면 하위 그룹 간의 비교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범주형 변수에 대한 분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Variable 부분에서 범주형 변수인 모집 단위를 선택하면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해당 범주의 항목별 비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분포 위젯을 활용하여 빈도 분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Visualize 카테고리에서 Distributions 위젯을 작업 공간에 놓고 파일 위젯과 연결합니다. Variable에서 교과 성적 50% 컷을 선택하면 교과 성적 50% 컷에 대한 빈도 분석이 완료됩니다. 왼쪽 Distribution에서 Bin Width를 사용하여 간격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Fitted Distribution 메뉴에서 Normal을 선택하면 막대 그래프의 정규 분포 곡선을 함께 표현해 줍니다. Columns의 Split By를 통해 그룹별로 빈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모집 단위를 선택하면 모집 단위별 빈도 분포 정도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산점도 위젯을 활용하여 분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Visualize 카테고리에서 Scatter Plot 위젯을 작업 공간에 놓고 파일 위젯과 연결합니다. Axes는 X축, Y축에 해당하는 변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산점도 분석은 수치형 변수를 사용하므로 X축에는 교과 성적 50% 컷, Y축에는 교과 성적 70% 컷을 선택합니다. Attributes의 컬러 속성을 변경하여 각 데이터의 색을 표현할 수 있는데요. 수치형 변수를 선택하면 수치가 작은 것은 청색으로, 수치가 높은 것은 노란색으로 표현해줍니다. 범주형 변수를 선택하면 색으로 집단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Shape 설정을 통해 데이터의 모양을 설정할 수 있는데요. 이 경우는 범주형 데이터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사이즈를 통해 값의 크기를 통해 크기를 설정할 수 있는데 이는 수치형 데이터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라벨에서는 변수 값을 표시할 수 있는데요. Label Only Selection and Subset를 선택하면 선택한 변수만 레이블 표시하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Symbol Size를 조정하여 기호 크기를 설정할 수 있으며 Opacity를 통해 불투명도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Show Regression Line을 선택하면 회귀직 선식을 표현해 줍니다. 다음은 바이올린 그림 위젯을 활용하여 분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Visualize 카테고리에서 Violin Plot 위젯을 작업 공간에 놓고 파일 위젯과 연결합니다. Variable 부분에서는 분석에 사용할 변수를 선택합니다. 집단별 분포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Subgroups에서 선택해주면 됩니다. 디스플레이 부분에서는 여러 모양을 설정할 수 있는데요. Box Plot을 선택하면 바이올린 그림 내부의 상자 그림이 나타나게 됩니다. Orange 3가 업데이트되면서 약간의 메뉴 구성이 변경되었는데요. 기존 Strip Plot이 Density Dots로, 기존의 Log Plot이 Density Lines로 변경되었습니다. Density Dots는 포인트로 표시되는 기초 데이터가 나타납니다. Density Lines를 선택하면 선으로 표시되는 기초 데이터가 나타납니다. 집단 간 분포를 비교하기 위해 Subgroups를 선택하면 Order Subgroups가 활성화되는데요. 이는 바이올린 그림이 중앙값 기준 오름차순으로 정렬되게 합니다. Density Estimation 부분의 kernel에서는 밀도를 추정하는 데 사용되는 kernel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 스케일은 각 바이올린 그림의 너비 비율을 조정하는 데 사용하는 방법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제 꺾은 선 그래프 위젯 활용하여 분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Visualize 카테고리에서 Line Plot 위젯을 작업 공간에 놓고 파일 위젯과 연결합니다. 분석에서 사용되는 데이터로 꺾은 선 그래프 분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꺾은 선 그래프의 경우 속성별 변화를 확인할 때 주로 사용하는 시각화인데요. 현재 분석하고 있는 데이터로는 속성별 변화를 확인할 수 없네요. 속성별 변화를 쉽게 확인하기 위해 붓꽃 데이터를 활용해 보겠습니다. 파일 위젯을 더블 클릭한 후 Datasets 경로에 있는 아이리스 데이터를 연결해줍니다. 아이리스 데이터는 붓꽃을 꽃잎의 길이와 너비, 꽃받침의 길이와 너비를 활용하여 붓꽃 품종 세 가지를 분류하기 위한 dataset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아이리스로 그룹을 묶어서 분석을 진행한 결과 petal length 변수를 통해 세 그룹이 잘 구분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문제를 통해 점검해 보겠습니다. 복잡한 데이터 간의 관계와 데이터에 기반한 통찰을 이해하기 쉬운 방식으로 전달하는 방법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네, 데이터 시각화입니다. 따라서 빈칸에 알맞은 말은 시각적입니다. 다양한 시각화 방식을 사용하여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네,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학습한 내용에 대한 최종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중 데이터 시각화의 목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엇일까요? 데이터 시각화를 하는 이유는 데이터의 분포와 속성, 데이터 간의 관계를 쉽게 이해하도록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과정이므로 정답은 5번입니다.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입니다. 데이터 시각화의 필요성과 이점에 대해 학습하였습니다. 다양한 데이터 시각화 방법을 학습하였습니다. 데이터 시각화는 데이터 분석 전에 반드시 필요한 과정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각 시각화 방법의 장점과 한계에 대해 학습하였습니다. 실제 데이터 적용 예시를 통해 시각화 방법을 학습하였습니다. 지금까지 데이터 시각화에 대해 학습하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